어? 어? 아우 씨. 야, 나 진짜 오줌 싸다. <laughs> 아, 나 진짜 야, 이거 어떡하냐. 오! 나 진짜 오줌 싸다가. 야, 이거 씨. 이거 씨. 난리네, 난리.
일 번.
오, 크다.
어.
근데
근데 붕어가 아닌 것 같아. 잠깐만, 나. 어.
붕어가 바늘 처리를 저렇게 할 리가 없어.
어. 어, 뜰채가 없으니까. 오, 이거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짝 째고 나가는 거야, 지금?
와.
야, 째고 나가는 거야?
와, 이거.
우와.
잉어인데, 잉어? 잉어겠지? 오.
야, 이거 저렇게 째고 나가는 거야?
예.
우와.
영수야 찍어.
오, 우와.
들고, 들고 가, 들고 가. 들고 가.
빨리, 빨리.
들고 가.
불 켜서 저거 찍어.
어.
야. 자, 플레이 눌러, 플레이 눌러.
불 켜서 저거 찍어.
잉어인데
우와.
그렇게 안 큰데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어우, 씨. 크지도 않는 게 째는 거 봐. 대가 짧아서 그래.
우와.
오, 아니네, 꽤 크네. 오.
자, 잘 꺼내야 됩니다. 잘 꺼내야 됩니다.
어, 잠깐만.
수건 줄까, 수건? 아, 나 아까 무슨 바닥 고기 째는 줄 알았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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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대가 짧은 데라.
아, 힘이. 어, 어, 힘이.
너 일, 이, 삼 호냐?
어, 힘 왜 이렇게 좋아? 아, 아니 근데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거든요. 일 미터 이십 정도인데 아까 보시다시피 찌를 째는 게, 어, 아, 찌도 잊어버렸어요 지금.
바닷고기처럼 째고. 우와.
깨졌네, 깨졌어. 와, 약간 나 닮은 것 같아.
부실이 좋았지. 앞에 근데 피나요.
닦아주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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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챘을 때 힘이, 와. 아, 일로 와라, 좀. 아이씨. 에헤이.
아, 진짜.
응. 응. 오! 오! 됐다, 씨. 아이씨.
아, 뭐, 안 돼요. 이거 지금 운동하란 말이에요.
신발 벗고. 아니, 왜, 그, 그러길래 빨리빨리 좀 뺐었어야죠. 아, 나 진짜 이거.
아, 나 진짜 형님 때문에. 아, 이거 미, 거기 미끄럽고 더럽고, 아. 아, 잠깐만.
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고기 먼저 잡아야 됩니다.
형님 좀 땡기셔야 돼.
어, 딴 데, 딴 데 또 들어간다. 고기를 먼저 잡고 들어 올린 다음에 그때 뺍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건 아니야. 아, 잠깐만. 진짜. 아우. 아. 아. 꽉 잡으세요. 아, 발가락. 아. 아, 이건 채비를.
어, 어, 어.